알면 알아듣지 않을까요?
Oh my love,
러브요?
크리스마스. 서윤님 러브 액츄얼리 봤어요.
재밌어요? 같이 보실래요?
재밌긴 해요, 근데.
뭐 같이 보실래요, 쌤?
아니요.
아, 왜요?
저는 내용을 다 아니까요.
진짜 어이없네. 쌤, 영화 몇 개, 몇 개 쏘면 봐주실 건데요?
네. 몇 개 쓰면요? 몇 개에서 몇 사요?
영대요, 영대.
경기를
영대, 한, 네, 영대 하는데 몇 갠데요?
영대?
시작하겠습니다.
영대가 뭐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영화 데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에요.
미네랄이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 Pointless to try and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
소떡소떡이에요, 서윤님 이거. 패딩 있잖아요, 뒤에.
오,
서윤님 오늘 축하 많이 받으셨어요?
예. 우와! 쌤 진짜 맛있어 보이죠? 어.
음. 살 좀 찌긴 쪄야 돼요, 서윤님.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씨.
오호. <clears throat> 오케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이미 잘 챙겨야죠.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서윤님 너무 잘하시네요. 서윤님.
에? 어, 뭐야?
<laughs> 잘 그림? 서윤님 뭐 같음요? <laughs> 서윤님 뭐예요?
쌤 뭐예요?
한시고, 어, 이거 읽어보셈. 영어 못 읽음?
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수진남식 선물.
읽어요. 쌤 뭐예요? 완전 감동이에요, 저 지금.
아, 완전 감동이에요. <laughs> 보셨나요? 그림 그리는 실력? 구스, 구스잖아요. 구스. 구 주년.
쌤, 쌤.
네?
지금 감동 먹었어요, 저.
감동 먹었다고요?
예.
어떤 점이요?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저 완전 열심히 했거든요.
어. 아니, 열심히 했는데 해가지고 기분 나쁜 거 아니에요?
아니요? 쌤, 이거 리플 어떻게 저장하는데요?
그냥 자동 저장이죠.
이름을 어떻게 바꾸는데요?
맨 밑에 거를 저거를 이름을 바꾸면 돼요. 이름 바꿔서
아, 음, 오케이.
방금 박재혁의 고백이요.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얼탱이가 없는데요?
왜요?
아니, 고백이요?
네, 그렇, 근데요, 저요,
예? 네.
손편지요, 이, 이렇게 넘어가는 건 아니죠?
저 이사 완료하고 서편지 써드릴게요.
쌤, 저 진짜 좀 감동했어요.
완료?
저는 처음에 어떤 느낌이었냐면, 아, 뭐지? 내가 다른 데 정찰을 안 해가지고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건가? 내가 저글링으로 정찰을 했어야 됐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음. 서윤님,
에?
잘하셨어요. 저 근데 스타 하면서
예.
하트 그려본 적 처음입니다, 저 근데. 진짜로.
음,
잘 못 그리겠더라고요. 근데 뒤에 저 새끼 존나 웃고 있네요. <laughs> 해맑게 웃고 있네. 쟤가 혁인가요?
예.
<laughs> 신났나 보네, 쟤.
쌤! <laughs> 어, 대박이에요. 저 깜짝 놀랐어요. 호박죽?
저 근데 진짜로 이거는 제 모든 걸 다 걸 수도 있는 게 진짜 처음 그려봤어요. 거짓말 안 하고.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언제 간 거지?
So here's my love letter, entrusted to the weather, right across the
<laughs>
flow for the clouds. Yeah, when it's delivered, you what you want river. You can't send it back.
귀엽다, 귀여워. 인정. 여기서 빈하트였으면은, 어, 어, 하트가 비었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인정? 하트가 꽉 찼네. 꽉 찼어.
중간에 probe, probe 꼽아놓는 센스 어때요? 중간에 probe 꼽아놓는 센스. 그래야 H가 완성이 되거든. 봐봐. 딱 probe 꽂아 놓잖아. 내가 봐봐. 각 봤지. probe를 딱 중간에 둬야 돼. 미니맵으로 볼 때 그래야지 딱 H가 완성이 되거든. 봐봐. 보이지? 여기 딱 꼽아 놓잖아. 이래 H, T, H. 인정?
나 완전 열심히 했네, 혼자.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진짜.
여기 뭐 방음부스 설치는 안 되죠, 여기.
네?
이런데 방음부스 설치 안 되죠.
여기는 집이 크지 않아가지고. 아, 혹시 눌러 앉으려고 그런 거예요?
농담이죠. 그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서윤님.
그죠? 아, 깜짝 놀랐네.
아유, 그거를 또 곧이곧대로 그렇게 믿고 있다, 사람이.
그러니까요.
서윤님 이제 진짜 내일은, 내일부터는 이제. 아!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 Pointless to try and turn back the time. I've never been this old in my life. Load up my spaceship, tear through the sky. I might leave regrets and wishes and hopes and bets and wondering what would happen. I think I leave it all behind. I don't wanna wake up.